DIY&쿡TV 구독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이앤쿡티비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요 퓨즈 제품을 달고 나서 지금 요 에프씨 전방카메라 그 FC-1000 이 모델이 화면이 안 나와 가지고 저번 주에 봤었는데, 그래서 이렇게 다 뜯어 봤습니다. 전체적으로 다 뜯어 보니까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모듈을 찾아서 카메라 쪽이랑 앞에는 전방을 다 봐봤는데 다 커넥터는 제대로 꽂혀 있더라고요. 테사로 이렇게 테이프질이 있던 거를 다 뜯어 가지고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 테이프질에 테이프가 처리되어 있는 부분에 요게 지금 잭이 빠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만 연결해 봤더니 화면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잭을 좀 꼽아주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아, 이렇게 꼽아주고 한번 화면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전방으로 D 드라이브로 놔두게 되면 이렇게 자, 화면이 들어옵니다. 이렇게 십 초 있다가 자동으로 꺼지는데, 지금 이틀 동안 다 뜯어보고 전방 카메라 쪽 앞에 뜯어봤더니 이 저 잭 하나가 빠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게 퓨즈 거 달아도 이렇게 카메라랑 에프씨 천은 호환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어제도 확인을 못해서 이렇게 글을 남겼는데 여러분들이 그 댓글이 없어 가지고 다시 한번 다 뜯어서 이렇게 기존에 테이프까지 다 뜯고 다 확인을 해봤더니 요렇게 요 잭 하나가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감사하고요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